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9월 24일 화요일 오후 8시 41분 지난 시점이고요. 갤럭시아머니트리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아머니트리가 오늘 윗꼬리를 정말 길게 달아주는 모습을 보였고 거래량도 꽤나 실려줬죠. 650만 주나 나오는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STO 관련해서 법제화 재시동 관련한 뉴스가 나와주면서 오전장에 STO 관련 종목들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오후장에 들어서면서부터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했죠. 여러분들 혹자는 어떤 사람들은 거래량이 실리면서 마이너스 0.11% 하락하고 이전 저항대역 구간에서 윗꼬리를 달아주는 모습에 이거 이제 끝났다. 아직까지 일정이 남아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거 STO 관련 종목은 이제 흐름 다 타고 재료 소멸됐다. 이제 도망쳐라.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 찾아가서 머리통 한 대 때려치고 겨울잠, 지금 벌써 가을인데 겨울잠 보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건 분명하게도요. 아직까지 일정이 남아있어요. 왜냐면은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크게 움직일 이슈 같거든요. 근본적으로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코인 관련해서도 이슈가 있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전부터 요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영상을 정말 많이 올려드렸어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많이 올려드리면서 이전부터 한 달 전, 두 달 전, 그죠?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번을 말씀드렸어요. 여러 번을. 갤럭시아 머니트리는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타점 잡아서 상승하고 한 파동 이미 한 단계 올라와 있죠. 여전히 저는 말합니다. 여전히 올라갈 상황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 좀 빠르게 훑어보고 가격 흐름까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뭐 다른 종목 관련 얘기긴 해도 여러분들 보시면요, 이거는 순전히 제 피셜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뭐 어디 가가지고 요렇다더라 하시면 안 돼요. 그냥 혼자만 알고 계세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민주당 의원들이 공동으로 토큰 증권 시장 활성화를 위한 세미나를 개최한 바가 있대요. 그리고 이게 STO 법제화를 관련해가지고 이제는 뭐 주식이나 이런 것처럼 전자등록을 할 수 있는 방향성을 갖고 간다라는 건데, 이게 왜 저는 크다라고 보냐면 또 이게 하나의 세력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왜 그러냐면 오늘 같은 경우에 24일이죠 여러분들. 더불어민주당 쪽에서 오늘 금투세 관련해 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폐지가 나면 얼마나 좋았겠지만 또 뭐 유예 관련한 쪽으로 분위기가 미적지근하게 흘러갔어요. 그러면서 오후장에 우리가 종목들이 빠지는 종목이 많았었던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올라가는 종목들도 조금 있었지만 그냥 기술적 반등인 종목들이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네가 금투세 관련해서는 이렇게 증시에 좋은 역할을 안 하는데 왜 이거 코인 같은 STO에는 눈독을 들이느냐. 미리 사놨겠죠. 왜? STO라는 게 근본적으로 조각 토큰이라서 여러분들 뭐 미술품이나 여러분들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이게 알라딘, 공연 알라딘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관객들은 단순한 공연 관람을 넘어서 직접 자기가 선택한 공연의 성공 여부에 따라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 내가 이제 공연이나 연극이나 영화를 보러 갔는데 그게 만약에 1000만 관객을 달성했어. 그러면은 원래 이건 제작사나 배우들이나 뭐 그런 사람들이나 돈 버는 거지 우리가 돈 벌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STO가 활성화가 되면 우리가 돈을 벌 수가 있는 상황이 온다라는 거예요. 대박이죠, 여러분들. 그러면 경기도 좋아질 거고 이에 따라서 정부 쪽에서는 이거를 또 안 해줄 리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런 핑계를 또 대면서 사실상 자기들이 미리 밑에서 잡아놨었던 어떤 토큰들을 뭐 상장시키면서 팔겠죠. 저는 요게 이제 거대 음모라고 보고, 이러한 흐름 속에서 어쨌든 갤럭시아머니트리는 STO 관련해서 대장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파동의 힘을 지키면서 매수 신호 한 차례 더 등장하면은 얘는 간다라는 겁니다. 파동의 힘을 지켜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샤페론이라는 종목 한번 볼게요. 얘도 여러분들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장기 이평 돌파하고 파동의 힘을 지켜주면서 매수 신호 들어오니까 상승 계속 나오죠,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보니까 작아 보이지? 주봉 차트로 보세요, 여러분들. 바닥 다지고 지금 얼마나 올랐습니까? 2배 넘게 올랐어요. 2.5배 올랐어요, 여러분들. 요 패턴을 만족하면 된다니까요. 그리고 지금 갤럭시아머니트리가 그 흐름을 보이고 있더라니까요. 어때요, 여러분들? 이 흐름을 슬금슬금 만들어 가잖아요. 일봉상에서 매도신호, 매수신호 패턴 등장하고 상승 눌려주고 한 파동 만들면서 상승 파동의 힘을 지켜주고 매수신호 여기서 한 번 더 뜨잖아요. 이렇게 쭉쭉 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요거 지표 여러분들 다 챙겨가세요. 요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좀 부자 좀 되세요. 갤럭시아머니트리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줘라. 갤럭시 지표라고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이거 걱정하지 마세요. 부자 될 수 있습니다. 부자 될 수 있어요. 요 지표 여러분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다 드립니다. 여러분들 평균적으로 한 3, 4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만약에 24시간 넘기는데 지표 막 안 드리고 그냥 시간 지나가고 혹은 뭐 돈 달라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저는 그냥 바로 보내드립니다. 이 많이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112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세요. 신고하세요 진짜. 이거 영상 가가지고 경찰관한테 틀면서 얘가 신고하라더라. 응? 근데 얘가 막 나한테 돈 달라 그러더라. 얘 24시간 넘겼다. 깜빵에 잡아 쳐넣어라. 하세요. 다 드립니다. 이거 아이고 다 드립니다. 갤럭시 지표라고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고요. 여러분들 사용 좀 하셔야 되니까 사용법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오늘 엑셀세라퓨틱스 상한가거든요. 여러분들 22 이평 위에서 매수신호 매수신호 상한가예요. 자, 다음 화천기계. 자, 매도신호 매수신호 상승, 매도신호 매수신호 22평 위에 올라오고 거래량 강하게 들어오면서 저항대 다 뚫고 상한가 도착입니다.
자, FN가이드 상승하면서 이평선 정배열 파동의 힘을 지켜주고 매수신호, 매수신호 상승 4연속 상한가입니다. 여러분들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이런 거. 자, 스튜디오 미르 마찬가지죠. 형지 엘리트 마찬가지, 형지 INC 마찬가지, 형지 한주 ART 마찬가지, 더 테크놀로지 마찬가지, 퀀텀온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방향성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뭐에서? 갤럭시아머니트리에서. 제가 갤럭시아머니트리 영상을 괜히 두 달 전부터 여러분들께 이렇게 많이 올려드린 게 아닙니다. 자, 010-5741-1740번 여기다가 갤럭시아머니트리 영상 보고 연락 남긴다. 지표 주셔라. 갤럭시 지표라고 다섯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뭐라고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이거 지표 전달 드립니다. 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갤럭시아머니트리 올라갈 만한 가격 구간 살펴보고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까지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벤트 오늘 따끈따끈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자, 주봉 차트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상승 2주 연속 나오면서 거래량 강하게 들어왔죠. 이 종목 전체 주식수가 4천만 주 정도 되는데 유통비율이 45%니까 2천만 주가 실제 유통되는 주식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5천만 주 주식수의 거래량이 두 번 터졌어요. 그죠? 실제로 이때 유통되는 주식수 대비 4배의 거래량이 터졌고, 그 다음에 하방 장악형, 하락 장악형 캔들이 떴는데 바로 아래꼬리 강하게 달아주면서 V자로 올라주는 모습이에요. 이거 강한 수요가 작용하고 있다라는 거고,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차트를 조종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직전 매물 구간 10,000원 돌파는 사실상 따놓은 당상이라고 봐도 무방하겠고, 우리가 다음 매물 구간 13,000원 정도까지도 목표 구간으로 살펴봐도 되겠다라고 이 방향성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그 중간에 매도 신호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종목 이탈하셔야 돼요. 비중 줄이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 지표는 여러분들 챙겨 놓으세요. 5741-1740 번호로 여러분들 요거 남기시라 했습니다. 갤럭시 지표라고 남기시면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다 드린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 준비했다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오늘 요 코리아 밸류업 지수 관련해서 밸류업 요거 상장 리스트 100개 종목 한국거래소가 발표한 거 나왔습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올랐다가도 그대로 떨어지고, 오늘만 해도 갤럭시아머니트리 오르다가 그대로 윗꼬리 달고 떨어져 버리잖아요. 요즘 주식시장을 중장기로 좀 끌고 가면서 좀 돈을 많이 벌어볼 만한 종목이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 중장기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이 여기에 한국거래소가 직접 정해준 거다라고 봐도 무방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 한국거래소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한국거래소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어디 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하시는 분들, 요분들께는 제가 그냥 전달 드릴 테니까 5741-1740 요 핸드폰 번호 제 번호죠. 여기다가 여러분들 밸류업 전달해달라고 밸류업 전달 이렇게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고요. 이렇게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는 분들께는 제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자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